예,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의 기자회견이 있겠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단장이신 서영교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부단장님이신 김병기 한병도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어, 김성원 의원님, 박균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송재봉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염태영 의원님 참석하셨고요. 이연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김기표 의원님도 참석하셨습니다. 예, 저는 오늘 사회를 보는 허성무입니다. 먼저 서영교 단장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명태균 진상조사단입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김건희 윤석열 게이트 진상조사단입니다. 참 하루가 멀다 하고 빵빵빵 터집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갖고 있는 녹취를 지난 일요일 여러 개 여러분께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각각의 언론사들이 또 새로운 내용들을 보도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명태균 씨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창원지검장 내가 데리고 왔다. 이건 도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창원경찰청장 충성합니다. 충성맹세를 세 번이나 했다. 명태균 씨는 무슨 힘으로 이렇게 경찰청장, 창원지검장까지 손에 주무르고 있는 거죠? 창원경찰청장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김영선 의원께 아, 부임 인사드렸다. 그런데 그 옆에 있던 명태균 씨하고 명함을 주고받았다. 충성맹세 얼토당토 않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오래전에 있었던 명태균 씨의 그 녹취, 창원지검장, 창원경찰청장, 아, 경남경찰청장, 창원지검장, 경남경찰청장 충성맹세를 세 번이나 받았다 라고 하는 내용이 아주 오래전 녹취인데요. 이것이 이제 만천하에 드러났고 경남경찰청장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임 인사드렸고 옆에 있던 명태균 씨하고 명함을 주고받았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명태균 씨는 누구의 힘을 빌은 겁니까? 김영선 씨의 힘을 빌고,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힘을 빌고 대통령과 수시로 통화하는 모습으로 이런 호가호위를 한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어떻게 힘을 실어줬는지 오늘 낱낱이 국민 앞에 밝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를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한 재력가의 아들이 미래 한국연구소에서 직원으로 등록되어 있던 자료입니다. 사 대 보험을 받아줬다는 자료입니다. 이렇게 등록하고 그리고 대통령 캠프에서 일을 하고 대통령 인수위로 갔고 지금은 대통령실의 육 급 행정요원이라고 하니 이 인사는 어떻게 해서 대통령실까지 들어가게 된 거죠? 이 과정에서 일억, 이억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억을 받았다라고 하는 제보가 있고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과연 이 돈을 받아서 어디로 간 겁니까? 그리고 이 돈을 받고 그렇게 용산 대통령실에 넣어줄 수 있는 힘은 김건희 여사 말고 대통령 말고 또 어디 있단 말입니까? 참으로 개탄스러운 일입니다. 이 인사 개입까지 이번에는 저희가 낱낱이 밝히라고 요구하고 김건희 여사와 대통령은 밝히십시오. 이 인사는 어떻게 된 건지, 그리고 전직 국회의원 사 급 보좌관은 어떻게 대통령실로 간 것인지, 그리고 대통령의 폰, 김건희 여사의 폰을 교체한다고 하는데 그 폰은 바로 주요한 증거입니다. 이 증거를 검찰이 빨리 압수하십시오. 그리고 이 폰이 증거인멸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이 폰을 검찰에 제출하고 국민 앞에 낱낱이 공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예, 이어서 여론조사 조작조사본부 이연희 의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여론조사 조작본부 이연희 의원입니다. 어, 서두에 어, 오늘까지 언론에 보도된 것도 간단히 정리하고 뒤에 뒷부분에 어, 조사본부에서 추가로 어, 의혹 제기한 부분에 대해서 어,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태균 게이트를 통해 어, 윤석열 정권이 조작과 불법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것이 명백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대선 여론조사 조작이 의혹이 아니라 사실임을 뒷받침하는 증언과 증거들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명태균 씨가 실소유주로 밝혀진 미래한국연구소는 이십일 년 오월부터 이십이 년 일월까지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열네 차례의 자체 여론조사를 진행했고 그중 최소 여덟 차례가 조작된 여론조사로, 어, 밝혀졌음이 언론 보도에서 나타났습니다. 모두 실제 응답자를, 음, 부풀려 여론조사를, 어, 조작했고 이 과정에서 일 위인 홍준표 후보와 <clears throat> 이 위인 윤석열 후보의 결과가 뒤바뀌는 조작된 조사까지 발견된 것으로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어, 경선뿐만 아니라 본선 <clears throat> 공표형 여론조사에서도 조작은 계속되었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질문은 의혹을 강조하지만 윤석열 후보에게 불리한 <clears throat> 질문은 주체를 바꾸고 윤석열 후보와 관련이 <clears throat> 없는 것처럼 구도를 비틀어 여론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명태균 게이트에 윤석열 대통령뿐만 아니라 여러 여권 전체가 엮여 있다는 의혹마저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 미래한국연구소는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를 위해 무려 열세 차례나 비공개 여론조사를 진행했고 오세훈 후보에게 보고되었다는 증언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세훈 시장의 측근인 여론조사 비용 삼천삼백만 원을 강혜경 씨에게 보냈습니다. 제삼자의 대납은 정치자금법 위반입니다. 이십이 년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 싱크탱크인 여의도 연구원의 지상욱 원장이 경남 창원까지 내려가 명태균 씨에게 서울시장 및 성북구청장과 중구청장의 여론조사를 요청했고 비용을 했는데 비용은 지불하지 않았다는 것이 증언을 통해서 밝혀졌습니다. 어, <clears throat> 더욱 심각한 것은 아직 드러나지 않은 명태균발 여론조사 조작 의혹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래한국연구소는 국민의힘 당원을 대상으로 세 차례 성형조사를 묻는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국민의힘 당원 만 천사백구십오 명의 성별, 연령별, 지역 등의 신상 정보와 지지 성향이 명태균 씨 손에 들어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전문가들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라며 그 여론조사 전문가들도 처음 접하는 이 차 가공 데이터라고, 어, 입을 모았습니다. 별도의 오염된 표본을 만들고자 했을 가능성이, 에, 높아 보인다는 것입니다. 아, 미래한국연구소는 이미 오염된 표본을 활용한 여론조사 등으로 여덟 차례 법적 제재를 받은 업체입니다. 아, 구체적인 사례를, 어, 저희가 분석한 것을 토대로, 아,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미래한국연구소가 시월 달에 다섯 차례의, 어, 여론조사를, 어, 공표를 했는데 대부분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가 미래한국연구소가 조사한 연구에 따르면은 오차 범위 밖으로, 어, 팔 점 구 퍼센트나 구 점 팔 퍼센트, 뭐 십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차이가 나는 여론조사가 공표가 됐는데 실제 그 당시에 다른 여론조사에서 케이에스오아이나 리얼미터 여론조사를 보면 오히려 이재명 후보가 영 점 삼 퍼센트, 뭐 삼 점 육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이기는 것으로 조사된 여론조사가 그 당시에 공표가 되었습니다. 어, 이런 그 당시에 여론조사가 크게 정반대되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가공된 그 이 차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론조사를 그 했다는 그런, 어, 의혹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실제로 저희들도 계속 본부에서 추적 조사를 하고 있지만, 어, 더 정확하게 이 그 여론조사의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수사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그 밝혀져야 해, 해야 될 그런 사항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강혜경 씨 증언에 따르면 그런 성향조사를 한 데이터를 가지고 경선과 대선에, 어, 그 개입한 그런 흔적들을 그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알디디 여론조사 같은 경우는 보통 평균 그 응답률이 삼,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이 정도에 불과한데, 유독 미래한국연구소가 조사한 알디디는 그 일 퍼센트 이상 그 더 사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응답률이 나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은 응답을 그 하고 있는 그 열성 응답 지지층을 어떤 표본을 갖고 있다는 그런 의혹을 사기에 충분한 그런 지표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계속, 어, 여론조사 본부에서, 어, 추적을 통해서, 어, 조사를 할 계획이라는 것을, 어, 말씀드립니다. 이 모든 의혹을 밝힐, 어, 방법은 오직 특검뿐입니다. 국민적 의혹에 대해 대통령의 정당성을 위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하루빨리 특검을 받아야 합니다. 앞으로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조작과 불법으로 탄생한 이, 어, 모래성 정권의 민낯을 밝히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어서 창원산단 국정개입조사본부 염태영 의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창원국가산단 조사본부장 염태영입니다. 명태균 게이트에 대한 의혹이 점차 심화되면서 어, 창원 국가산단 관련돼서도 추가로 확인된 내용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일 에, 국토부 현장 실사단이 창원에 와서 조사할 때 어, 이런 일에 대해서 명태균 씨는 자신이 기획해서 제안한 사업이기 때문에 보고를 받을 마땅한 권리가 있는 것처럼 얘기합니다만, 일반 국민 누군가가 국가산업단지 제안을 하면 국토부가 현장 실사 올 때 그분들이 안내를 하고 함께 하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일상적으로 정상적인 것으로 얘기하는 그 집단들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날 조사가 끝나고 김건희 여사에게 보고용 자료 작성을, 어, 지시를 합니다. 어, 강혜경 씨 진술에 의하면 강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보고서 작성을 지시하면서 윤석열 사진을 위로 올려서 그 크기로 국가산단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넣어야 한다면서 이건 부탁하는 거거든. 김건희 여사라고 지칭되는 어, 사모한테 이렇게 발언을 합니다. 예, 이런 일들이 창원 국가산단의 선정과 또 지역 변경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생각되고 이와 관련된 증거와 추가 자료들을 강혜경 씨는 계속 찾고 있고 곧 나올 거다 이렇게 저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어, 그 외에도 어, 명태균 씨 지시에 따라 김영선 전 의원실에서 부동산 정책위원회와 도시개발위원회가 설립되었는데 부동산 정책위원회는 열다섯 명, 도시개발위원회는 스물여덟 명으로 구성된 조직입니다. 어, 증언에 따르면 그 이천이십이 년 재보궐선거 당선 직후에 만들어졌고 어, 이들 단체들은 그린벨트 해제와 국가산단 개발과 같은 부동산 정책을 논의하는 목적으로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도시개발위원회 총무였던 박모 씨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창원산단 지역인 대산리 일대에 땅을 구입한 것으로 보이는 정황을 확인했습니다. 어, 이외에도 다른 인물들의 거래 내용을 계속 확인해 가고 있고요. 차명 거래에 대해서도 계속 확인해 볼 계획으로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창원 국가산단의 기업 유치와 관련돼서도 어, 여러 군데서 깊이 개입한 사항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김영선 전 의원을 내세워서 기업 임원들에게 공장 설립을 요구하고 압력을 행사했다는 의혹들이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취재에서 명태균은 우리나라 방산의 중심인 창원에 합작회사를 설립하라며 기업들을 독촉한 발언도 공개되었습니다. 내가 어느 어느 기업 대표하고 어떻게 한 끼 밥을 먹게 됐어요라고 녹취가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십구 일 진상조사단 비공개 간담회에서 명태균이 방산 및 원전기업과 접촉하였다고 강혜경 씨가 증언했습니다. 구체적인 기업들의 실명까지 저에게 알려주었는데 저희는 이것을 철저히 조사해서 국민들께 곧 보고드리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우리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앞으로도 끝까지 진상을 규명하고 바로 정의를 바로 세우는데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적극적인 제보도 함께 요청드립니다. 예.
예, 이어서 법률본부의 김성원 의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창원시장 보궐선거 김영선, 분당갑 보궐선거 안철수, 강원도지사 선거 김진태, 경남도지사 선거 박완수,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김태우, 경기도지사 선거 김은혜, 포항시장 선거, 평택시장 공천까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육 일 지방선거 및 국회의원 재보궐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심 사례가 늘어나며 의혹이 점점 증폭되고 있습니다. 관련된 돈 거래 내역이라든가 간접 정황들이 속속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혹이 많은데도 지금 창원지검에서는 정치자금법 위반만 수사하겠다라는 기류가 강하다는 전언입니다.
그리고 파견된 검사들은 새로운 의혹들에 대하여 수사를 해야 되는데 이에 대해서 아주 소극적이라는 그러한 말도 들립니다. 이런 의혹들이 정치자금법 위반에만 한정된단 말입니까? 언론에 보도, 보도된 내용만 보더라도 사전수뢰, 수뢰 후 부정처사, 제삼자 알선 수뢰, 그리고 업무방해, 갖가지 공직선거법 위반, 변호사법 위반 등등의 수많은 의혹들이, 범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파견된 검사들이 이러한 범죄 사실들을 덮은 채 소극적으로 수사한다는 그러한 소문에 아연질색할 뿐입니다. 수많은 녹취와 증거, 그리고 모든 것을 지켜본 사람들의 증언이 쌓이고 쌓인 만큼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더 이상 진실을 피할 구실이 없습니다. 창원지검도 명명백백히 수사를 해서 더 이상 김건희 특검법이 진행되지 않도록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저희 민주당에서는 국민의 정의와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반드시 특검법을 통과시킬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윤핵관을 동원해 사건을 무마시키려는 시도를 멈추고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십시오. 대통령이 책임을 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국민의 뜻을 받들어 특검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순서는 송재봉 의원님, 박균택 의원님, 김병기 의원님 순으로 하겠습니다.
예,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국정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명태균 씨를 둘러싼 공천 개입, 국정농단 의혹 낱낱이 밝히겠습니다. 갈수록 점입 가경입니다. 대선 당시 여론조사 조작 및 무상 제공, 국가 산단 선정 개입, 국회의원 및 지방선거 공천 개입, 대통령 열차 민간인 탑승, 돈봉투 전달 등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명태균 씨를 둘러싼 각종 의혹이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과 주말 사이 명태균 씨가 김진태 강원도지사와 조은희 국회의원 선거 공천 과정, 창원지검장 인사와 선거법 위반 수사에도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정황이 추가 공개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때 당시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김진태 전 의원을 공천에서 배제한 지 단 사 일 만에 결과를 번복했고, 김 전 의원은 경선을 거쳐 강원도지사에 당선됐습니다. 석연치 않은 과정의 배경에는 역시 명씨와 김 여사가 있었습니다. 녹취록에 따르면 본래 국민의힘 공관위는 김진태 후보를 팔 대 삼으로 컷오프하였으나 명씨는 내가 밤 열두 시에 엎었어. 대통령 말을 거역하는 세력이 있나라며 사실상 자신이 공천 해결사였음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김건희 여사로 보이는 사모님을 언급하며 사모님, 사모님 그래가 밤 열두 시 반에 내가 해결했잖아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명태균 씨가 이천이십이 년 대선과 함께 치러진 서울 서초갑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국민의힘 당내 경선에도 개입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조은희 공천은 대통령 장모 최은순 씨의 요양급여 부정수급 이심 무죄 성공, 무죄 성공 보수라는 의혹까지 불거지고 있습니다. 당시 명 씨는 조은희 후보로부터 국민의힘 책임 당원들의 안심번호를 받아 당에서 금지한 불법 여론조사를 실시한 의혹이 있고, 이후 조은희 후보는 단독 후보로 확, 조은희 후보는 후보로 확정되었습니다. 앞서 공개되었던 조 의원이 자신을 영남 황태자라고 한다. 그런 조 의원에게 대통령 내분께서 해주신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명태균 씨의 발언의 배경이 어디서 나왔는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명태균 씨가 검찰, 경찰 등 수사기관에도 영향력을 행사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명 씨는 지인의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지검장 만나 한방에 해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시 창원지검장은 과거 서울중앙지검 강력부장으로 재직할 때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한동훈 서울중앙지검 삼 차장과 함께 일한 사이입니다. 또 자신과 김영선 전 의원, 의원 관련한 검찰 수사 직전에는 창원지검장 나 때문에 왔다 이야기하고, 검찰 수사 무렵에는 경찰청장, 검찰, 내가 다 김영선한테 충성맹세시켰다. 선관위에서 넘어와도 경찰에서 없애버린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동안 검찰이 대체 왜 뒷북, 늦장, 봐주기 수사에 애를 썼는지 퍼즐이 하나둘씩 맞춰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뒷배로 한 명태균 씨의 국정농단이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마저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명태균 씨가 이천이십일 년 윤석열 후보의 손바닥 왕자 사건을 언급하는 내용이 담긴 녹취도 공개됐습니다. 당시 손바닥 왕자 논란에 대해 오 차 토론회 가는 길에 지지자가 적어준 것, 이전 토론회에서는 전혀 없었다고 하였으나 삼 차, 사 차 토론회 때도 손바닥 왕이 적혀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었던 사건입니다. 유승민 후보 측의 거짓 해명이라는 지적에도 불구하고 검찰과 선관위의 직무유기로 유야무야 넘어갔던 사, 사안입니다. 정말 끝이 없습니다. 의혹 하나하나가 중대 사안입니다. 명태균 녹취록으로 드러나고 있는 이 모든 의혹은 명태균 씨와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가 공동으로 기획하고 협력하지 않고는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심각한 국정농단 사건들입니다.
수없이 터져나오는 공천 개입과 국정농단 사건에 대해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해명은 대부분 거짓 해명으로 재확인되고 있으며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직접 관여된 것으로 의심되는 강원지사, 경남지사, 포항시장, 강서구청장 공천 개입 의혹은 해명조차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관련 당사자들은 하나같이 명태균을 모른다, 여론조사를 받아보지 않았다, 친하지 않다는 등 곧 드러날 진실 앞에 비굴한 책임 회피와 꼬리자르기에만 열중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거, 거액 후원자가 이십일 년 경선 과정에서 명태균 씨에게 여론조사 비용으로 삼천삼백만 원을 보낸 의혹이 보도되고 있음에도 오세훈 시장은 모른다며 발뺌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명태균 게이트에 연루된 대통령 부부를 포함 핵심 인물들이 모두 범죄 사실을 부인하고 있기에 진상규명을 위한 성역 없는 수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은 공직선거법, 정당법, 정치자금법, 형법상 허위사실 유포 위반 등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명태균 씨를 둘러싼 각종 국정농단 의혹에 대해 당 차원의 법적 고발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국민의 신뢰를 잃은 윤석열 정권의 검찰로는 국민적 의혹을 제대로 규명할 수 없습니다. 김건희 특검법을 반드시 관철시켜 국민 앞에 모든 진실을 낱낱이 밝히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공정과 정의 그리고 민주적인 헌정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일동.
예, 마지막으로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마지막 특검하라 세 번 반복해 주십시오. 김건희 명태균 게이트 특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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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